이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색장엄이다. 행상은 만자와 같다. 제석행 보왕해를 의지해서 머물렀으며 일강명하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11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으니 부처님의 호는 행조법계 광명이시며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금색묘광이라. 그 상이 마치 광대 성각과 같으며 모든 보장엄의 예를 의지해서 머물러서 도량보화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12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으니 부처님의 호는 보등보조당이라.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벤조광명윤이라. 행상은 화성과 같으며 보이선해를 의지해서 머물러서 보험성 보왕 유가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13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어 순일 청정하니 부처님 호는 연하연변조시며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장장음이라. 행상은 사주에 같으며 보영락 수미를 의지해서 머물러 보염만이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14불찰 미진수 세계가 있어 부처님 호는 무진복계 부하시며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여경상보현이라. 그 행상이 마치 아수라신과 같으며 금강연화해를 의지해서 머무니 보관강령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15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어 부처님 호는 감노음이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전단월이라. 그 행상은 팔각이며 금강전단보해를 의지해서 머물러서 진주화 마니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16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어 부처님의 호는 지성법 무등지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이구광명이라. 그 형상은 마치 향수선유와 같으며 무변색 보광해를 의지해서 머물러서 모향광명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17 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어 부처님의 호는 변조허공 광명음이시다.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또 있으니 이름이 묘화장엄이라. 그 형상은 마치 선요지행과 같으며 모든 화해를 의지해 머물러서 모든 약음 마니로서 그 일을 듣고 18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으니 부처님의 호는 보현성광명이시다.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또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성음장음이라. 그 형상은 마치 사자지자와 같으며 금사자자를 의지해서 머물러서 중색연화 사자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십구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으니 부처님의 호는 무변공덕칭 보광명이시다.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고성등이라. 행상이 부처님의 손바닥과 같으며 보이 복향당해를 의지해서 머물러서 일륜보조 보왕 루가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이십불찰 미진수 세계가 에워싸서 순일 청정하니 부처님의 호는 보조허공등이시다. 모든 불자들이여, 이 이구염장 향수의 남쪽에 다음 또 향수회가 있으니 이름이 무진광명륜이요 세계종은 이름이 불당장이라. 모든 불공덕해 음성으로서 체를 삼았다. 이 가운데 제하방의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애견하라. 행상은 보름과 같으며 만이 수장 보왕해를 의지해서 머물러서 화현보살행 보장운으로서 그 일을 듣고 불찰미진수 세계가 에워싸고 있어서 순일 청정하니 부처님의 호는 연화강환희면이시며 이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음이요 부처님의 호는 수미보등이시다. 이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중모장음강이요 부처님의 호는 법계음성당이시다. 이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황장금강이요 부처님의 호는 광명음이시다. 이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정묘음이요 부처님의 호는 최성정진역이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현화장음이요 부처님의 호는 법성운내음이시다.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여안락이요 부처님의 호는 대명칭지혜 등이시다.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무구망이요 부처님의 호는 사자강 공덕해이시다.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화림당 벤조요 부처님의 호는 대지연 화강이시다. 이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무량장음이요 부처님의 호는 보안법계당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강보장엄이요 부처님의 호는 성지대상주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화왕이요 부처님의 호는 월강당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이구장이요 부처님의 호는 청정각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보광명이요 부처님의 호는 일체지허공 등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출생보영락이요 부처님의 호는 제도복해상광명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묘름변부요 부처님의 호는 조복일체 염착심령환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벼화당이요 부처님의 호는 강박 공덕음 대명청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무량장엄이요 부처님의 호는 평등지광명공덕계이시다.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무진강장엄당이요 형상은 연화와 같으며 모든 보망해를 의지해서 머물러서 연화강 마니망으로서 그 일을 듣고 20불찰 미진수 세계가 두루 외어싸 순일청정하니 부처님의 호는 법계정광명이시다.